나랑 결혼해줄래? 정원아, Hey Mama 커버할 수 있니? 저 팬사인회 하는데 그 정원씨 괜찮으세요? 이거를 일본에 계신 엔진분들도 <laughs> 그거를 딱 통화 딱 연결되자마자 정원아 괜찮아요? 이래갖고 처음에 못 알아들어가지고 네? 이러다가 나중에 계속 그러시니까 알고 아, 예. 이거 오늘 한 30번 한 것 같은데. 예, 괜찮아요. 응, 응, 응. Hey Mama 이거 아니에요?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 너 옥수수 좋아해. 뒤에 물음표가 아니라 온점이었어요. 좋아하라고 시키신 거죠? 좋아해. 옥수수.